자, 슈퍼로봇대전 문드웰러즈 한번 깼었는데 되게 재밌게 플레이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対応が早いな、アルバ。
エセルタ様。聖騎士長といえど、王女殿下の許しなくガウラフューリアの扉を開くこと、そしてその玉座に乗ることは許されません。
言われずとも承知している。
なぜです。あなたほどのお方がなぜこのような真似を。
私は行かねばならん。行って真相を伝えねばならない。
真相、同化計画のですか。
いや、我らフューリーに関わる全てだ。もはや猶予はない。
血迷われたか。
이게 첫 한글판이었습니다.
全てが明かされてしまっては、今までの苦労は、いや、幾星そう耐え忍んできた民たちの思いはどうなるのです。
アルバン、私はもう閉じこもっていることに耐えられぬのだ。
バカな。あなたは聖騎士長でありながら、先帝の、そしてシャナミア様のご意志に背くおつもりですか。その玉座を持ち出すことが何を意味するかご存知のはず。
無論だ。彼らへの手土産としてこれ以上のものはない。
な、
道を譲れ、アルバン。私は本気だ。いざ、フィンガークリーブ。
빙가크리브.
もう一撃。いけ。
エセルタ様に先手を取られたか。だが、あなたを見逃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
근데 너무 오래전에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
精神力を奪えば玉座といえど止めてみせる。捉えた。
연출이 이게 되게 좋았어, 내 기억에.
これで。
腕を上げたな、アルバン。
<laughs> 제 고양이 저거. 아, 역시 대단하고. 에셀다님에겐 흔들림도 망설임도 없다. 반역은 본인이신가? 시간이 없다. 이 이상 방해를 하겠다면 아무리 너라도 망설임 없이 쓰러뜨리겠다. 아무리 스승이라도 퓨리아 성 기사단의 기사로서 여기를 지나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 넌 이걸로.
스승과 제자의 한탄스러운 싸움인가. 스승이 피를 흘리죠. 에세다님! 누가 난입했어. 잘했다, 알반. 네 녀석 덕분에 대역죄인을 처분할 수 있겠어. 가로란 사마! 방금 일격에도 버티다니 역시 옥자기의 힘은 무시할 수 없군. 거기다 우리 기체끼리는 라세일렘이 통하지 않으니까 말이지. 황녀 전하의 허가 없이 전투에서 그걸 쓰는 것은 확실히 가볍게 쓸 수 있는 물건은 아니지만 니놈들의 기사도는 우리 첩사와 관계없어. 그렇다고 등 뒤에서 쏘는 걸 마다치 않는 겁니까? 이런 비겁한. 듣기 좋은 말이구나. 너희 기사놈들은 우위에 있을 땐 그런 말을 입에 담지 않지. 패배할 때 죽을 때가 돼서 처음으로 적을 비겁하다 비열하다고 매도하니까 말이지. 진리일지도 모르겠군. 사람은 역경에 처했을 때야말로 본성이 드러나지. 에세다 사마! 황가를 지키는 금사의 장이면서 우리 군의 핵심 옥자기 그랑티드를 독단으로 가져가려 한 자는 무겁다. 알반랑크스, 네 녀석의 충의를 확인해보겠다. 그랑티드를 나포하고 이 자리에서 스승을 죽여라. 여기서 사정 청취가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만 눈앞에 있는 것은 대역죄인이다. 그게 아니면 네 녀석의 충의는 사적인 은의로 흔들릴 정도의 것인가? 말이 좀 많네요. 샤나미아님은 황녀 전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런가? 응? 윽! 여기는 지나가도록 하지. 두 별의 백성을 위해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지만 재밌게 했기 때문에 한번 계속 해보는 겁니다. 저 자식 아직도 저런 움직임을. 제가 쫓겠습니다. 기다려. 섣불리 밖으로 나가지 마라. 알반 녀석 앞질러 가다니. 결과는 어떤가 카로란. 실패했다. 피해는 입혔지만 옥자기는 밖으로. 그리고 알반이 그걸 쫓아갔다. 뭐라고? 어째서 그 녀석이 거기에 있었던 거지? 소동을 알아차리고 앞서간 듯하다. 에셀다는 알반에게 사실을 얘기한 건가? 아니, 그 녀석은 사정을 모르는 듯했다. 흥, 제자의 앞날을 생각한 건가? 이렇게 된 이상 나도 에셀다를 쫓겠다. 아니, 이 족패가 필요 이상으로 알려져선 안 된다. 하지만 그랑티드와 레프트 클렌즈 아우룬이 외계로 나가버렸다. 상관없어. 에셀다는 중상을 입었잖아.
그래, 틀림없이. 그럼 옥자기에 타고 있다면 오래가지 않겠지. 설령 그것이 그놈들의 손에 넘어간다 해도 다룰 수는 없어. 하지만 에세다의 동화 계획은? 가짜 주제에 뭘 할 수 있겠나. 옥자기의 주인인 황녀는 우리 손안에 있다. 거기다 그게 외계로 나갔다면 우리가 나서서 움직일 명분이 생기겠지. 확실히 샤나미아님에게 한 번 더 밀어붙일 수 있겠군. 이 일을 알고 소란 피우기 시작한 자도 있다. 네 녀석은 그놈들의 특히 금사들을 억누를 필요가 있어. 뒤는 부하에게 맡기고 돌아가라. 알반에겐 내가 직접 명령을 내리지. 알겠다. 자, 페어가 되는 맵. 이걸로 대강 끝난 건가. 하지만 정말 시시한 임무였구만. 이놈이고 저놈이고 그냥 죽어갈 뿐이었으니 말이지. 삐뽀 삐뽀. 이 반응은 늦은 건가? 뭐야, 난 막으러 온 거야? 당당히 옥자기를 타고 오더니 배짱 한번 줬네. 나는 정체가 들키지 않게 이런 기체를 타고 있는데 말이지. 너는 카로란의 부하인. 아, 그래. 그리고 너도 죽여도 된다고 하시더군. 응답해줘. 아무나 생존자는 없나 봅니다. 생존자가. 그렇다면 생체 반응을. 나는 말이지, 살인은 별로 안 좋아해. 뭐? 인간은 금방 죽어버려. 오래 버티지 못하니 말이야. 하지만 기동병기 타고 있을 때는 잘 노리기만 하면 그렇게 간단히 죽진 않지. 상대가 옥자기와 성금 사장 나으리라면 더욱 말이야. <laughs> 아직이다. 난 아직 쓰러질 수 없다. 자, 이 그랑티드로 해보는 건데, 이게 로봇대전이란 게임이 말이죠. 장갑, 운동성 좀 되게 복잡해요. 조준치, 이동, 지형 적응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작품마다 조금씩 이게 달라지는데, 일단은 1화기 때문에 맛배기 화일 거란 말이죠. 이거 이제 둘이서 짝지어서 다닐 수 있는 시스템인 겁니다. 일단 가속이랑 불구를 걸고 칼레이체드? <laughs> 소데스가 뭐야 이름이. 소데스네. 자, 이렇게 한번 가봅니다. 오르곤 블래스터. 자, 첫 공격이니만큼 한번 봅시다. 날 방해하지 마라!
そこ行け、グランティードよ。今は我が剣となりて、そこか、オルゴンブラスター。
어우.
グランティード、データ更新。任務続行。ターゲットロック。ファイヤー。
今の私でもこれぐらいのことは。
여기도 오르곤 블라스터를 발사를 하는 거죠. 일단 저는 적 phase의 전투씬은 보지 않기 때문에 또 불굴이 걸려있기 때문에 갑니다. 카운터.
아, 불굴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도. 자, 정신기 불굴을 한 번 더 쓰고 이제 더 적진으로 들어가는 거야. 보면은 EN이라고 있는데 이 EN이 에너지 마나 같은 거죠. 근데 지금 요거는 공격력이 더 센데 EN이 필요가 없으니 바로 이제 공격을 해버리는 거죠. 조금 더 가까이 가면 좋겠다, 그죠? 자, 핑거 클리브.
お前たちにこの玉座を止めることはできん。フィンガークリーブで。もう一撃。
일단 맛배기 화기 때문에 매우 강합니다. 핑거 클리브. 아, 레벨이 개높네 내가. 오르곤 블래스터를 써봅시다. 시시한 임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다행이야. 이런 기회가 아니라면 전쟁 영웅과 노는 건 불가능하니까 말이지. 얘가 싸가지가 없어. 그런 기체로 그랑티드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그건 너도 그랑티드도 만전인 상태일 때의 얘기겠지. 카로라님은 바로 죽이라고 하셨지만 조금은 죽여줘야겠지. 그 쓰레기 자식이.
下道がオルゴンブラスターならば受けよ。
玉座でその程度だなんて哀れだね、エセルダ。こういう機会でもなきゃ対戦の英雄と遊ぶことなんてできないからね。
無駄だ、処しよ。
이제 붙어서 몇 번 때리면 가지 않을까 싶네요. 핑거 클리브.
下道がフィンガークリーブで。もう一撃。
そんなに頑張って傷は大丈 夫なのかい？
그렇게 애쓰는데 상처는 괜찮나?
こういう機会でもなきゃ対戦の英雄と遊ぶことなんてできないからね。もらったよ。
そう、無駄だ。
이번 턴이면 아마 끝나겠죠? 칼레이체드 소데스의 최후를 한번 봐볼까?
ゲローメ、消えよ。行くぞ。はあ、これで貫け。しまった。
치, 반송장 주제. 이런 주원기체로는 역시 옥자기와 놀 수 없는 건가? 사라져라, 천박한 놈! 거절하지. 깨어난 지 얼마 안 되는데 죽는 건 사양이야. 하지만 성금 사장 나으리께서는 이제 시간 문제 같군. 크하! 아무도 생존자는 없는 건가? 생체 반응이 둘. 여긴가? 아, 여자 목소리 내야 되나? 내 목소리가 들리니? 싫어. 너는 카티아구나. 진정하거라. 나다. 세드아씨? 그래, 네 옆에 있는 건 멜루아예요. 하지만 정신이 잃어서. 그렇구나. 아버지 어머니가 모두들 자네 아래에. 어째서 이런 일이. 저희는 아무것도. 그들이 이렇게까지 할 줄이야. 내가 너무 방심했어. 미안하다. 그들 거기 가만히 있거라. 너희를 도와주마. 하지만 테니아는. 여기서 살아남은 건 너희뿐이야. 금방 추격대가 오겠지. 지금부터 너희를 이 기치에 태우도록 하마. 추격대라니 어째서? 어째서 저희가? 너희 부모님도 나도 옳다고 믿는 것을 해왔다. 그걸 용납할 수 없는 자들이 있는 거지. 자, 얼른 그랑티드. 그랑티드. 그래, 지금 해치를 열도록 하마. 뭐야, 여기 꽤 넓어. 거기다 저 좌석 위에 있는 고리 분명 베제르트의 콕핏에도 비슷한 게. 카티야, 뒤에 앉거라. 세드아씨, 그 상처는? 괜찮다. 걱정하지 않아도 돼. 멜루아, 아, 기억났다. 멜루아. 여기는 엄마 아빠 어디야? 어딨어? 멜루아, 진정해. 카티야, 엄마랑 아빠는, 다른 사람들은? 카티야, 멜루아, 지금부터 너희를 지구로 데려다주마. 뭐야, 우리들뿐? 연방군의 경계망을 빠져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모두들 미안하다. 이렇게 영화가 끝났네요. <laughs> 이게 이제 영화지. 자, 일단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